탈핵으로 핵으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슴이 아파서 이렇게 맨발로 걸으신다고 그래요. 그럼 다음번에 발이 얼어 터지면 어떻게 하느냐? 그땐 또 하느님께 맡긴답니다. 그분부터 우선 잠시 누군지 소개를 시켜드리겠어요. 제주도에서 오신 장성심 루시아 자매님입니다. 잠깐 일어나 보세요. 뒤로 돌으셨으면 큰 박수 부탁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전국 각지에 탈핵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꼭 발전 차익 지원 제도를 우리 힘으로 부활시키자. 그래서 햇빛 에너지로 가야 한다 하면서 그 염원을 안고 걸어오신 성원기 토마스 모아 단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영광 핵발전소에서 출발한 지 28일 하루같이 걸어 여기에 우리 순례단이 도착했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모든 분들이 순례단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다 한 번씩, 두 번씩, 여러 날씩 다 걸으신 분들이 이 자리에 다 모이셨습니다. 탈핵 희망, 탈핵으로 가는 희망은 있는가? 우리는 걸으며 보았습니다. 우리는 핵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희망을 보았습니다. 탈핵 희망 도보 순례를 통해서 핵발전소가 위험하다는 것을 국민들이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탈핵 희망 도보 순례, 어떻게 하여 이 땅에 오늘 189일째 영광에서 출발한 지 28일째 순례가 계속되고 있는가? 그것은 이 땅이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위험을 알려야 된다는 시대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걷게 하시는 분은 누구신가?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길 위에 서게 하시고 우리가 들고 다니는 깃발, 몸자보, 전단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하십니다. 위험한 시대라고. 그러므로 이 순례는 분명 하느님의 사랑의 표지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하는 하느님의 사랑의 징표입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해서 추우나 더우나 이 길 위에서 사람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일본 후쿠시마처럼 체르노빌처럼 그러한 핵사고를 당한다면 이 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생명들은 생명을 잃을 것이고 이 땅은 생명이 없는 땅으로 변하고 말 것입니다. 그 참혹한 상황을 우리는 이미 일본에서 보았고 체르노빌에서 보았습니다. 이 땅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우리의 기도가 모자라서 그러한 사고를 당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죽어서 눈을 제대로 감을 수 있겠습니까? 후손들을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지혜가 모자라서 하느님이 주시는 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그러한 불행을 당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또 눈을 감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일러주셨습니다. 단 한 가지입니다. 너희는 하느님의 백성이요, 너희는 이 세상을 바꿀 힘을 너에게 주었다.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권자임을 알게 되면, 단지 그 유권자임을 알게 되는 그때 우리는 이 엄청난 위험 앞에서 우리는 이제 삶의 길로 돌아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우리가 유권자 자각을 해서 국회의원 FIT 발전차익 지원제도 도입할 수 있는 국회의원 뽑을 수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눈을 똑바로 뜨고 그 제도 만들, 그 법을 만들 국회의원 뽑아서 국회에 보내면 그 국회의원들은 FIT 제도 다시 부활시킬 겁니다. 그러면 지금 100원 받는 전기 파는 대금이 200원 되게 되면 우리가 거꾸로 쫓아다니면서 말려도 국민들이 돈이 되기 때문에 너도나도 태양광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1년도 안 돼서 핵발전소 하나에 해당되는 100만 킬로와트 만드는 건 금방입니다. 100만 킬로 됐을 때 핵발전소 하나씩 끄자는 겁니다. 200만 만들면 또 하나 끄고 24개 끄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독일은 10년 만에 독일 전체 전기의 30%를 재생 가능 에너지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10년 안 걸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는 핵발전소 모두 꺼서 안전한 세상에 살 수 있습니다. FIT 법 하나 제대로 그 법 하나 개정 못해서 우리가 그 제도 하나를 만들지 못해서 후손들을 모두 살 수 없는 땅으로 만든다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단 말입니까? 내년 대선입니다. 모든 대선 후보가 이제 탈핵을 공약으로 내걸게 될 것입니다. 탈핵을 공약으로 내걸지 않으면 어떤 후보도 표를 달라고 못하는 세상이 이미 왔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공약으로 내걸게 할 것이며 우리는 두 눈 똑바로 뜨고 판단을 해서 정말 빌공짜 공약이 아니라 실제로 탈핵을 실천할 후보한테 표를 몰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바로 탈핵으로 갑니다. 탈핵을 할 수 있는 기술적, 경제적 모든 것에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정책을 전환하기만 됩니다. 그 정책을 결정하는 것, 그것은 저 푸른 집 청와대에 있는 대통령입니다. 지금의 대통령을 마음을 바꿔서 하기를 바란다는 것, 그것을 탈핵 방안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유권자로서의 권한, 유권자로서의 권리를 가지고 해냅시다. 그것이 우리가 탈핵에 대한 희망을 현실로 만드는 길입니다. 우리 유권자로서 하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삼척에서 이미 봤습니다. 삼척에서 우리는 깃발을 들고 2년간 깨웠습니다. 여기 지금 그 주역들이 다 와 계십니다. 삼척에서 깨워서 어떻게 했느냐? 반핵시장을 뽑았습니다. 집권 여당 현직 시장 후보를 떨어뜨리고 62.5%의 압도적 지지로 반핵시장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반핵시장은 불과 3개월 만에 주민투표를 통해서 85%의 반대를 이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걸로 이미 삼척의 핵발전소는 결론이 났습니다. 삼척이 주민들을 깨워서 반핵시장을 뽑았듯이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을 깨워서 대통령을 뽑는 것이 왜 안 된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이 탈핵 희망 도보 순례 길에서 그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제 서울에서 하고 있는 지난 11월부터 하고 있는 주말 도보 순례가 이제 광주에서 일어날 것이고 전주에서 하기로 약속했으며 대전에서 하기로 약속했고 청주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에서 이미 하고 있고 부산에서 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탈핵 희망 도보 순례가 주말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뭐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제 희망이 보입니다. 내년 올해 총선, 내년 대선을 통해서 우리 탈핵의 길로 갑시다. 우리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유권자입니다. 유권자의 힘으로 이 땅에 탈핵을 이룹시다. 하나님께 이 땅이 탈핵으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기도하며 가면 반드시 그 기도는 이루어집니다. 탈핵 희망, 그 길을 함께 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대의 징표라는 방송인데요. 오늘 탈핵순례 영광에서 출발한 이원 도보순례가 광화문에서 마쳤잖아요. 아, 지금 도보순례를 어디서부터 참여하셨죠?
저는 장성부터 같이 걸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 도보순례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페이스북에 이제 학교 선생님이 이 웹잡으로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오게 됐어요.
아, 그래. 지금 그러면 장수에서부터 걸으셔서 지금 며칠 정도 걸으셨어요?
장성부터 걸어서 한 20일쯤 걸은 것 같아요.
20일씩이나. 아, 날도 엄청 추웠는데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좀 했죠. <laughs>
아,
다음부터는 전단지를 잘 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청소년들끼리 뭔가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모임을 만들 생각을 계속 하고 있고, 계속 어른들이 지쳐가고 있다 이런 그게 눈에 좀 보였던 것 같고, 그래서 어른들뿐만 아니라 청소년들도 깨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옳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요?
모든 면에서요.
모든 면에서.
네. 진리를 따져보면은 이건 정말 <laughs> 맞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laughs>
핵무기도 문제지만 핵 발전이란 걸 통해서 우리가 전기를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핵 자체를 분열시킨다는 그것 자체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자연은 <laughs> 자연 그대로 둬야 된다는 생각이라서 좀 건드리지 말 걸 건드렸다 이런.
네.
네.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많은 핵발전소가 있잖아요.
네.
전국에, 그러니까 세계적으로도 우리가 아주 밀집도가 높은 나라인데, 아, 그러면 사람들은 전기를 쓰려면 핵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반대 논리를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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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이제 재생에너지로 가자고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전기 안 쓰면 된다라는 생각을 <laughs> 해요.
아, 아예 전기를 쓰지 않는 사회?
예. 예, 전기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옛날에 인간들 다 전기 안 썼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전기 안 쓰면은 죽게끔 되어 있는 사회 구조니까 할 수 없이 쓰고 있는 건데, 전기를 줄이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이렇게 주장하는 것처럼 정말 재생에너지로 핵에너지를 대체하면은 지금처럼 충분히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좀 더 다른 에너지를 찾아보고 싶어요. 좀 평화로운 에너지요.
평화로운 에너지.
네.
햇빛 에너지, 아까 전기도 쓰지 않았으면 하는 사회를 말씀하셨잖아요.
네. <laughs>
아, 그러면 그 전기가 없던 그 이전 시절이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사회 모습인가요?
그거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3250km 우리 대한민국 전역을 여러 번 달리면서 순례하면서 탈핵을 외쳐왔는데 오늘 2016년 3월 1일 3.1절을 맞이해서 광화문에서 신부님들과 신자들, 수녀님들 함께 미사 봉헌하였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핵이, 즉 원자력 발전소가 핵발전소인데 후쿠시마에서 5년 전에 3월 11일이죠. 이제 곧 5주기가 될 텐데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핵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지금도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고, 그 전에 또 체르노빌 원자력 또 핵발전소 그것도 그 전에 또 있었고, 특별히 이제 우리가 가까이 일본, 우리 가까운 일본에서 이런 핵발전소 쓰나미를 맞이해서 이렇게 터져서 많은 사람이 고통당하고 있는 걸 생각하면서 핵이야말로 우리 인류의 그 원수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없애고 정말 핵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모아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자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처음부터 하진 않고 며칠 전에 또 그 경기도 용인 성당에서 함께 했었고요.
네.
그 전에도 가끔 가끔 여러 몇 년 동안 이제 계속 진행되어 왔는데 뭐 삼척이나 그 가까운 인근 동해안 지역에 또 다니면서 제가 함께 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또 분당에 성당을 맡아 있다 보니까 항상 할 수는 없고 제가 시간을 내서 짬짬이 함께 우리 탈핵을 하시는 신부님들과 또 송원기 교수님을 비롯해서 다른 하는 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희들이 탈핵 그 사제연대라는 모임이 있고요. 신부님들끼리 모여서 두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회의를 하고, 또 지금 이제 현안으로 삼척과 영덕, 우리 삼척에는 점점 잠잠해졌지만 지난번에 영덕에 또 주민투표해가지고 그 반대하는 그 목소리를 냈고, 지금 또 그쪽에 그 기장 담수 문제 때문에 또 많은 주민투표를 곧 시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핵 문제가 곧 우리 인간 생명과 우리 한반도의 모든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더 이상 핵발전소를 짓지 않고 있는 것을 폐기해서 정말 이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킴으로써 진정한 하느님이 원하시는 그 창조의 그 참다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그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집회를 하고 또 특히 이제 삼척에서 제가 이제 원주교구에 있기 때문에 전 제천 청전동 성당에 있지만은 정기적으로 이제 미사를 또 제가 가서 미사 집전하면서 외치고 있는 그것이 삼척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그 지역에 핵발전에서 들어오지 않고 평화로운 세상, 하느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세상을 갖고 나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있고 미사를 정기적으로 봉헌하고 있고 또 삼척에서는 그 항상 수요일날 미사 후에 삼척 우체국 앞에서 촛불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운동이 전국적으로 번져나갈 수 있도록 아까 그 어떤 분이 그 신부님이 그 어떤 정원기 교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이 그 핵 반대 탈핵 도보 순례가 좀 전국적으로 각 도시에서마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사실이고 앞으로도 이런 운동은 계속 확산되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지금 어떻습니까? 완전한 군에 속하고 거기다가 2014년 세계 GDP 13위, 2014년 무역 1조 달러 세계 8위, 지난달 수출 세계 6위, 경제강국 무역강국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렇게 중산문에 가는 정의구현 사제단 명동성당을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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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구현 사제단 명동성당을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